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키메라토큰입니다. 자, 앞으로 이 채널에 인사말을 만들기로 했는데요. 처음 구상했던 인사말은 이제 저번에 원피스 983화 분석 때 끌끌 키메라 이거였는데, 좀 바꿔서 이제 또 제가 또 원피스를 좋아하고 이제 원피스에서 유명한 기술 있죠? 직건이라고. 직건, 지랑 키가 약간 좀 비슷하니까 그래서 키건. 여러분들 모두 키건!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키건! 예, 오늘 리뷰할 것은 뭐냐? 제 구독자이신 김주용 님께서 이제 조로 슈스이를 주문하셨다고 좀 상세히 보여달라 하셔가지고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만화에서 여기 까만색으로 칠해져 있지만 까만색으로 칠해져 있지는 않고요. 문양도 스티커가 아닌 새겨져 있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쪽이 근데 살짝 프린팅이 살짝 좀 빠졌는데 그렇게 막 거슬 정도는 아니고요. 이제 이게 그냥 봐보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쉽게 닫히는 게 아니고 중간에 한번 걸렸다가 하는데 이 부분 있죠, 이 부분이 살짝 걸리는 느낌이 있지만 네, 집중해서 하면은 한 방에 잘 들어갑니다. 한 방에 잘 들어가고 이거 이 하얀색 부분 아니 그리고 이거 안에도 칼집, 이 칼집 안에도 저 보시려나? 이 칼집 안에가 나무로 돼 있어요. 나무로 돼 있고 겉에는 플라스틱 같고요. 그러니까 나무로 그냥 분리해가지고 칠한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. 칼집 빼고 자세히 보시면 이게 약간 동글동글한 게 이렇게 박혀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좌우대칭이 살짝 달라요. 살짝 다르고 잡았을 때 그립감은 제가 다른 검을 잡아본 적이 없어서 잘 비교를 잘 해드릴 수 없을 것 같고요. 만화에서는 이 부분 약간 철 같은데 이 부분이 만화에서는 좀 두꺼운데 이게 나왔을 때는 좀 얇아요. 좀 얇고 그리고 이 부분은 원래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 이게 없으면 좀 칼집이 너무 쉽게 빠지니까 만든 게 아닐까 싶고 이 칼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원피스 와노쿠니에서 주로 이제 작화에서 나오는데 슈스이가 이제 흑도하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색이 딱 이렇게 돼요. 모양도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아래쪽은 확실히 이게 수작업이다 보니까 프린팅은 좀 안 됐지만 위쪽 같은 경우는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나무가 굉장히 얇고 약간 탄성 있는 그런 나무예요. 그런 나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금, 플라스틱 금? 아니 금이래. 철? 이건 재질을 잘 모르겠고 그리고 뭐 이 칼집을 좀 자주 뺐다 뺐다 하면은 살짝 프린팅이 좀 살짝 지워져요. 살짝 지워지고 뭐 이거 말고 또 리뷰할 게 있을까요? 저는 뭐 리뷰할 거 다 리뷰했다 생각하는데 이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 뭐 할 게 없죠. 이거 약간 신발끈 같은 재질이고 그냥 뭐 저는 뭐 보여드릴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. 뭐 더 부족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영상이 두 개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원래 딱 그 하려는 내가 하려는 날이 이제 상관이 없어져서 하루 이제 영상을 이제 여러 개 올려도 상관없기 때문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이제 김주용이라는 이제 구독자이신 분이 요청해 주셔서 이렇게 자세히 리뷰를 해봤고요. 예, 이제 끝낼 때 인사말 뭐라 할까요? 키바? 키바이. 키바이 어떻습니까? 키바이. 키메이, 키바이, 키메이. 키메이가 낫지 않을까요? 키메이. 오케이. 키메이. 아, 좀 이상한데? 키바랄까요? 키바? 오케이. 키바.